유영하 변호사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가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변호사들의 징계 청구를 받아들여서 조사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예.
어, 일단 뭐 이제 그 유영하 변호사를 징계해달라는 젊은 변호사 열 명이 진정을 냈거든요.
음흠. 징계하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무슨 검찰에 고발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지방 변호사회에서 변호사회 차원에서 징계해달라 이런 거예요?
그렇죠. 변호사 자격에 문제가 있다.
예. 아하.
변호사법, 변호사 윤리장전 위반 이런 게 있다는 것인데, 일단은 지금 구체적인 징계 절차에 들어간 건 아니고요.
예, 예.
그 징계 절차에 들어가기 위한 예비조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예.
어, 지난 그제 이제 서울 그 변호사 열 명이 유영하 변호사를 징계해달라는 진정서를 접수했거든요.
예.
어, 어제 서울 변호사회가 예비조사위원회에 배당을 했습니다.
음흠.
서울 변호사회가 징계 진정을 각하하지 않고 예비조사위원회에 배당했다는 건 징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변호사들이 같은 변호사를 징계해달라라고 진정을 내는 게 이게 종종 있는 일입니까?
예. 좀 이례적이죠. 저, 전혀 없는 일은 아니지만은 드문 일입니다.
그렇죠? 어.
어, 어쨌건 그 박근혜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이 일어난 뒤 처음으로 박근혜 피고인의 변호인을 징계해달라는 진정이 접수됐다는 게 사실 관심사안이죠.
자, 그럼 제일 궁금한 거. 변호사들이 보기에 같은 변호사인 유영하 변호사가 뭘 잘못했다고 지금 조사를 하라는 거예요?
예. 열 명의 변호사가 낸 진정서는 크게 세 가지 이유를 꼽고 있습니다.
첫째.
첫 번째는 어, 유영하 변호사가 박 피고인에 대한 변호사 사임계를 제출했었잖아요. 시월 십육일에.
예. 그랬죠.
그리고 나서도 수차례 접견을 했는데 이게 미선임 변호를 금지하고 있는 변호사법 이십구조 이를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다 하는 것이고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국정농단 사태로 유영하 변호사가 선임이 됐다가 중간에 석방이 연장됨, 아니, 구속이 연장되면서 그때 다 사임했죠.
네. 아, 예, 예.
그 후에도 몇 번 가서 만났어요?
예, 만났습니다. 접견했죠.
아니, 국선 변호사들은 한 번도 안 만나주면서 유영하 변호사는 만났어요?
아, 국, 국, 국선 변호사 선임되기 전에 이제, 뭐, 예, 예.
변호사가 아닌데도? 이전에, 아, 그것이 변호사법 위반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예, 두 번째는 변호사법 이십사조 이 항은 변호사는 그 직무를 수행할 때에 진실을 은폐하거나 거짓 진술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음흠.
변호사 윤리장전 제십일조 일 항은 변호사는 의뢰인의 범죄 행위, 기타 위법 행위에 협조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유영하 변호사는 구, 검찰이 국정원 특활비 수사와 관련해서 박근혜 피고인의 재산을 동결시키려고 하니까 삼십억 원이 변호인 선임료다 이렇게 주장을 했잖아요.
예. 선임료로 받은 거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아, 예. 이게 아무래도 뭐 수임 관행에 비춰볼 때 정상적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검찰의 재산 보전 직무를 방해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이게 두 번째고요.
계약서를 안 쓴 거죠?
뭐 계약서도 아직 뭐 선임할 때 쓰기 위한 돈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아, 예, 예.
아, 애매하게 표현했군요. 애매하게. 그렇지만 변호사들이 볼 때는 이거는 관행은 아니다. 사십억이나 받은 것은.
아, 예, 예, 뭐 그런 얘기. 세 번째는 어, 유영하 변호사는 박 피고인의 재판 보이콧의 적극적 협력자로 사법농단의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는 요런, 요런 크게 세 가지 이유고요.
음, 예.
따라서 열 명의 변호사는 어, 박근혜 피고인을 변호하는 과정에서 변호인에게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선을 넘었다고 볼 수밖에 없고 변호사법 및 변호사 윤리장전 등 관련 법령 및 규정에서 정하는 변호사의 직무상 의무 위반 혐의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 만큼 철저히 조사해서 위법 행위의 사실 여부를 밝히고 그에 따라서 엄정한 징계 처분을 해야 한다.
예. 음. 예.
요 이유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변호사들이 사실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을 이 징계해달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예.
어느 업계나 그렇지만 진정을 낸 어떤 다른 이유, 뭐, 뭐랄까, 뭐 진짜 행간이랄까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진짜 이유가 또 따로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 징계를 낸 열 명의 변호사는 사법시험이 아닌 변호사시험 변시 출신, 로스쿨 출신들입니다.
로스쿨 출신 젊은 변호사들.
예, 젊은, 예, 예. 이들은 변호사 사회도 변해야 한다는 것이 진정을 낸 이유라고 말합니다.
어,
동료 변호사라는 이유로 불법을 묵인하거나 변호사로서의 선을 넘어선 행위에 대해 눈을 감는 건 옳지 않다는 거죠.
그렇군요.
일종의 내부 고발 같은 겁니다.
예, 예.
진정에 참여한 조현삼 변호사는 어, 이런 일로 징계를 받은 일이 거의 없으니까 징계가 이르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변호사 사회에 경종을 울리는 소기의 목적이라도 거뒀으면 좋겠다.
음. 아하.
유영하 변호사의 선을 넘는 행위에 대해 변호사 내부에서 모두 동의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알리고 싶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그래요.
이호영 변호사는 정치적으로는 유영하 변호사가 잘했는지 모르겠지만은 변호인의 기본인 성실 의무와 불법행위 협조 금지의 원칙에 위반됐을 소지가 있다. 그냥 내버려둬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월, 원칙대로 가야 하는데 그게 분명히 원칙이 아닌 걸 알면서도 법조인들이 그걸 눈 감으면 되겠느냐, 이 얘기.
네. 그렇죠. 네.
일각에서는 혹시 젊은 변호사들이 좀 튀어보려고 뭐 홍보하려고 진정낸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던데 그 부분 물어보셨어요?
그런 비판의 시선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중견 변호사들은 로스쿨 출신의 젊은 변호사들이 좀 튀어보려는 의도로 이런 진정을 낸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유영하 변호사가 아무리 이해관계도 없잖아요.
없죠.
뭐, 예, 그렇지만 이런 시선에 대해서 젊은 변호사들은 억울하다고 말합니다. 조, 조현삼 변호사는 저희들로서는 좀 억울한 면이 있다.
억울하다.
우리가 이걸 한다고 해서 얻는 이득이 사실상 없다.
음, 음.
주변 자기 이름이 공개되고 나서 주위에서 너무 많은 연락을 받고 있다.
근데 이름 알려지는 거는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홍보되니까?
뭐 홍보를 한다 그러지만 꼭 좋은 정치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꾸짖는 변호사, 선배 변호사들이 많다 그럽니다.
아, 그렇죠. 오히려
예, 그래서 내가 무슨, 무슨 이득을 위해서 했다고 하는지 모르겠다. 잃는 게 훨씬 많다.
잃는 게 더 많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이호영 변호사는 유영하 변호사가 검찰 소환에도 불응을 하고 그래서 변호사 사회에서 공론화가 되도록 진정을 낸 것이다.
음.
변호사의 불법에 대해 조사의 발동을 촉구하는 의미에서 냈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
실제로 징계 가능성은 어때요?
어, 이런 일로 징계를 받은 일은, 받은 전례는 없지만은 유영하 변호사의 경우 도가 지나쳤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하.
한 중견 변호사는 유영하 변호사가 삼십억 원의 변호사 수임료라고 하는데 만약 사실이라면은 과다한 보수를 약정한 것으로 징계 사유가 된다.
음.
또 변호사 수임료가 아닌데 수임료라고 거짓 주장을 했다면은 의뢰인의 몰수될 재산을 은닉하는데 협조한 것이니까 마찬가지로 징계 사유가 된다.
음.
이래도 징계 사유고 저래도 징계 사유가 된다.
이래도 징계사유, 저래도 징계사유.
대한변협의 핵심 관계자는 유영하 변호사가 자기 발등을 찍었다.
예, 예.
삼십억 원을 수임료로 받았다고 하면은 세금을 아무리 못해도 사십 퍼센트인 십이억.
그러니까요. 세금을 그렇게 많이 뗀다면서요?
또 부가세도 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을 세금으로 내야 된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수임료라고 하면 그렇게 내야 된답니다.
예. 근데 이게 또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 선기를 내지 않으면은 거짓말을 했으니까 품위, 품위유지 위반이 되고.
그렇게 되는 거. 그렇게 되네.
그래서 예, 박창훈 교수는 유 변호사가 관리하는 박근혜 피고인의 돈을 선임료 운운하는 주장은 허위 가능성이 커서 검찰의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
이러나 저러나. 예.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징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쪽이 더 우세합니다.
권윤철 선임 기자, 저는 이제 그것도 궁금하지만 변호사가 왜 변호사를 진정 냈을까 이것도 궁금하지만 그거보다 더 궁금한 건요.
네. 네. 네.
박근혜 대통령은 그 삼십억에 십억, 그러니까 수표 삼십억, 현금 십억 해서 사십억이라는 큰 돈을 왜 다른 사람도 아닌 유영하 변호사한테 맡겼을까?
네.
저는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 이걸 전부 다 수임료라고 보기엔 너무 크잖아요. 사실 자기 재산이잖아요. 혹은 수임료로 쓰라고 하더라도 다른 믿을 만한 다른 뭐 친척이든 누구한테 맡겼다가 그걸 수임료로 건네줄 수도 있었을 텐데 턱하니 바로 유영하 변호사한테 맡겼단 말입니다. 무슨 관계일까? 어, 어느 정도 신뢰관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첫 번째는 요 돈 자체가 수임료가 아니라 어, 돈을 맡긴 재산 관리를 한 게 아니냐는 의심을 많이 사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죠.
사실 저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입니다.
예.
국정농단이 사건, 국정농단 사건이 터진 이후에 최순실과의 선이 끊어졌잖아요.
끊어졌죠.
그 다음부터는 유영하가 끝까지 곁을 지키고 있죠.
음.
왜 박지만도 박근령도 아닌 유영하인지는 박근혜와 유영하만 알 것입니다. 사실 이건 좀 저도 궁금해서 알아보려고 했는데 답을 해주, 제대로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 아, 그 정도로 지금 가장 믿을 만한 사람.
그렇지만 믿을 곳이 유영하밖에 없다는 것이고 최순실의 역할을 유영하 변호사가 대신하고 있다는 건 분명해 보이고요.
예. 분명해 보이고요.
뭐 일각에서는 운명 공동체 얘기도 하긴 하지만은 두 사람이 무슨 뭐 다른 관계도 아닌데 좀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믿을 만한 곳이 유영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아니면은 누군가가 필요한데 그게 유영하 아닌가, 그렇게밖에 볼 수 없었습니다.
음. 음, 음. 예. 예. 여기까지 오늘의 와이 권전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모두가 세상을 여행할 때 모두투어는 당신을 여행합니다. 사진으로만 남는 여행이 아닌 마음속에 남는 여행을 위해 여행이 끝나도 여행이 계속될 수 있도록.